안녕하세요. 썬갤러리 농원입니다. 2024년 12월 4일 수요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제라들이 하루가 다르게 너무 예뻐지고 있죠. 저희도 이제 막 제라들이 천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예쁜 제라늄 종류, 수량은 소량이지만 저희 집에 있는 예쁜 아이들, 튼튼한 아이들 골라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뉴질랜드 앵초를 같이 들고 왔습니다. 요즘 뉴질랜드 앵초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저희 집에 있는 거 소량이지만 또 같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소량이지만 앞으로도 또 계속 나올 예정이니까 보시고 또 나오면 그때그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1번 예거서스 보레입니다. 보레 러시아 제라늄이죠. 꽃볼 엄청 크고요. 그리고 피어날 때 이렇게 장미형으로 예쁘게 피어나는 아이. 언제 피어나도 꽃봉우리 예쁘고 꽃겹 예쁜 아이죠. 예거서스 보레 가격 2만원이고요. 오늘도 수량은 3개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 집의 모체에서 막 보레가 꽃 엄청 많이 피우고 있는데요. 요렇게 또 연한 색상으로 피다가 햇살에 이제 살 구워지면은 색감이 점점 짙어지면서 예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햇살 정도에 따라서 꽃 색감 차이는 많이 나는데요. 모종은 비록 작은 사이즈지만 뿌리를 내려서 아주 튼실하게 해놓았고요. 정식을 해놓았기 때문에 따로 건드리지 않고 이대로 키우시면 훨씬 더 잘 클 수 있습니다. 2번은 예거서스 모스트 커스틴입니다. 요 아이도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가격은 2만원이고 오늘 판매 수량 3개 있습니다. 보레도 그렇고 커스틴도 그렇고 꽃불 장난 아니게 크게 피어나고요. 겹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오늘 나온 아이들 이제 살짝 꽃 피려고 꽃봉오리를 조금씩 조금씩 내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3개 나와 있습니다. 예거서스 모스트 커스틴 러시아 제라늄 가격 2만원이고요. 오늘 수량 3개 소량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아이는 조금 약한 편이긴 하지만 여름 지난 아이라서 뿌리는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랄 거예요.
3번 은혜란입니다. 은혜란 가격 2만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 3개 있습니다. 골드립에 아주 잎무늬가 엄청 예쁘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꽃도 여리여리한 핑크색이 너무 예뻐요. 지금 현재 이렇게 모체에 꽃이 피어있는 아이가 있어서 별도의 꽃 사진은 넣지 않고 모체에 피어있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은혜란 같은 경우는 원 모체가 이렇게 많이 크지 않고 좀 작게 잎장과 잎장 사이가 따닥따닥 붙어서 나는 편이라서 삽수 빼기가 아주 곤란한 아이라서 한꺼번에 대량으로는 나오기 힘들고요. 제가 이렇게 소량으로 조금씩 조금씩 해서 원체 기본 작은 아이이기 때문에 작지만 뿌리를 아주 튼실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은혜란이었고요. 4번은 사랑핑크 선입니다. 사랑핑크 선 가격 12,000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 3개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모습은 모체에 피어있는 모습인데요. 이 아이가 이제 피어서 거의 한 달이 다 되어가는 아이인데 색감이 많이 짙어졌죠. 처음에 피어날 때는 아까 보신 것보다는 살짝 연하게 피어나서 이제 피면은 햇살에 구워지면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사랑핑크 선은 썬갤러리 농원 변종이고요. 가격은 12,000원이고 판매 수량은 오늘은 3개 나왔습니다. 썬갤러리 농원 변종이니까 계속 저희 집에서 생산하는 상품입니다. 5번 파스텔 선입니다. 가격 10,000원이고요. 판매 수량 3개 있습니다. 파스텔 선은 이게 약간 주황과 살몬색의 살구색의 중간 정도 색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잎무늬 엄청 진하게 나오면서 잎이 아주 튼실하고 줄기도 튼실한 썬갤러리 농원 변종입니다. 파스텔선 가격은 10,000원이고요. 판매 수량은 3개 있습니다. 지금 현재 꽃 피는 모습 색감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메리 크리스마스 선입니다. 이제 12월이라서 크리스마스도 다 되어 가는데 아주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흠뻑 살려줄 아주 고운 빨간색의 겹이 진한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선 가격 12,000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 5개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선은 줄기는 아주 튼실하게 짱짱하게 자라는 편인데요. 위로 키는 빨리빨리 크지 않고 좀 천천히 자라는 편입니다. 그러면서 또 빨간색 겹꽃을, 볼을 이루는 겹꽃을 자주자주 올려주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7번 산유화선입니다. 산유화선 가격 12,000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 5개 있습니다. 산유화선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고운 색감이죠. 마치 봄날 산에 진달래 꽃을 보는 듯한 그런 아주 고운 색깔로 피어나는 아이입니다. 꽃 하나하나의 화경도 큰 편이고요. 그 화경 하나의 화경이 크면 볼을 이루었을 때도 꽃볼도 커지는 아이죠. 잎도 보시면 잎무늬가 아주 선명하게 나오는 편이고 몸체는 약간 큼지막하게 자라는 편입니다. 지금 모종 상태가 최근에 나온 모종이지만 아주 상태 튼튼하고 좋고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 집은 다 정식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키우시면 또 죽이지 않고 잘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 8번은 그리니바터. 요 아이 고전 유럽 제라늄이죠. 고전이긴 하지만 꽃이 워낙 여리여리하고 예뻐서 제가 늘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항상 인기 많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핑크가 아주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피어나는데 햇살을 받으면 좀 더 진한 핑크로 물들기도 합니다. 그리니바터 오늘 가격 10,000원이고요. 판매 수량은 5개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고전인데 고전일수록 제가 키워보니까 여름에도 더 잘 견디고요. 그리고 꽃을 사계절 보여주어서 꽃보기도 아주 용이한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9번은 아사르나르 티르. 요 아이도 유럽 제라늄입니다. 고전이지만 또 꽃을 워낙 잘 피워주고 순풍순풍 잘 자라는 아이라서 초보자분들 아마 꽃 보기에는 아주 좋으실 듯 합니다. 몸체가 커지면 꽃도 완전 왕방울만하게 커지는 아이입니다. 티르 가격 10,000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 5개 있습니다. 가지는 살짝 여리게 자라는 편인데 꽃은 쉴 새 없이 올려주는 아이입니다. 다음 10번은 이제 스트랩토카르푸스 글로리아입니다. 아주 여리여리한 핑크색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가격 10,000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 5개 있습니다. 글로리아도 얘 스트랩토카르푸스 중에서 좀 고전에 들어가는데 변함없이 아름다운 그런 품종이더라고요. 다음 11번 엔젤키스입니다. 이름도 곱고 꽃도 고운 아이 엔젤키스 가격 12,000원이고요. 오늘 수량 5개 있습니다. 요 뉴질랜드 앵초 요 아이들은 받으시면은 조금 더 큰 화분에 옮겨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작은 화분에 가는 모종입니다.
12번 카시오페아입니다. 너무 예쁘죠, 카시오페아. 이렇게 곱디 고운 아이 가격 10,000원이고요. 오늘 판매 수량은 4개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꽃망울 있는 아이로 보내드리는데 간혹가다 꽃망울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꽃망울은 금방 올라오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이제 13번은 혼합인데요. 꽃이 이렇게 혼합으로 되어 있는데 가격 10,000원입니다. 그냥 랜덤으로 5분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5개 이렇게 색감이 다 달라요. 5개가 10,000원입니다. 오늘 요 스트랩토카르푸스랑 제라늄까지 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